안녕하세요. 유진
도경.
안녕?
준범이에요. <laughs> 오늘은 바로바로 팽이를 해볼, 오늘은 베이블레이드를 해볼 건데 눈을 감고 일단 뽑아요.
나는! 얘를 먼저 눈 감아가겠네!
일단
일단
유진아, 니 안 보여?
제가 먼저 뽑을게요.
아니, 나 먼저 했잖아.
유진아, 니 저건 카메라를 보렴.
이거 뭐죠?
야, 니, 니도 안 보이고 나만 보여.
어, 이건가?
나 카메라 화면이 안 보여.
어, 그거 거의
안 되는데.
다시 뽑아.
이걸 빼세요. 이걸 빼세요.
아니 아니 아니.
다시 뽑으렴. 너무 욕심이 많으면 안 돼.
아닙니다.
아니야. 어, 어, 튀어나갔다.
튀어나왔어요, 이거 하나.
아, 그냥 이걸로 해요. 이거 뽑았으니까. 일단 뽑아요.
니 먼저 뽑아.
이번엔 저
전 이겁니다. 이렇게.
일단 상황 파악을 하자.
아니, 눈 감고 하라고. 실눈 뜨지 마세요. 눈 가릴게요.
하나 뽑았습니다.
네.
아, 뽑았다고. 난 뭘로 뽑았는지 안다.
뭐지? 아, 아니 뭐지 좀
아, 보면 안 됩니까? 눈 감으시오. 그리고 윗부분 뽑아야 됩니다. 왜 똑같은 걸 뽑니까?
이거 아니지? 아니 이거 진검이 나왔는데.
제가 우리가 골라주는 거예요.
아니 진검 진검 위에 거 한, 하나 좀 주세요.
그만! 진거?
네.
오케이, 내가 하나 골라줄게.
드래곤 걸로 하나 주세요.
왜, 아니, 눈 감.
아무거나 하나 해.
아무거나 주세요.
이거, 이거. 자.
디스크 골라줘요?
네.
자. 드래곤 거.
자, 눈 가리고 뽑아요.
네.
디스크.
디스크.
음, 저는 이거.
가리 가라 바보. 야, 똑같은
아니.
어, 이거 이미 뽑았는데요.
거예요.
아, 아니, 그니까 이게 이거 이런 거 드라이버.
왜 튀어나갑니까?
일단 뽑아요.
네.
아무거나.
어, 큼직하다. 큼직해. 저는
네, 조준범 씨 뽑으세요. 바보 멍청아. 어이, 적두. 어이, 돌대가리.
유튜브에 나오면 나는 이래. 아, 이게
진검 하나 뽑았고요.
진검이야, 이게?
어, 진검이야.
네. 이게 뭐냐?
<laughs> 약간 야, 이
일단 뽑아, 일단 뽑아. 나 이거 한번 보고.
드래곤 세트입니다.
아, 잠깐만.
그거.
아니!
아, 잠깐만.
놓는 거 묶기 인정?
이거. 이거 하고.
이거 좀 끼워주세요.
네. 제가 천하 장사니까 해달라고 하는 거죠?
네.
역시.
맨 마지막.
전화 잠
좀 보고 있어요?
디스크 이건 새로 뽑아주세요. 아니요.
제발, 제발 소원 좀 빌어주세요. 제가 진짜 뽑게.
여기요.
이미 진검 하나 뽑혔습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 뽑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니죠. 하나
야, 네가 하나 뽑아줘. 아니, 그냥 내가 뽑자.
눈 감고 뽑아야 됩니다.
야, 없어! 야, 이거 없어! 없다니까!
그냥 아예 이걸 하지 마.
오케이. 야, 이거 왜 튀어나갔냐?
이거 바꾸면 안 됩니까?
안 돼요.
나 그냥 이거 하나 살게.
야, 이거 좋은 거예요. 여기 이런 것도 있고 끼워져.
그럼 주세요.
그럼 이거 좋은 거예요. 일단 조합하시죠.
좋아? 나 이제 됐어. 조합해, 조합할게.
네. 이제 이거는 어떻게 하죠?
진짜 쓸데없는 야, 잠깐만. 야, 이게, 이게 뭐냐?
네, 이 베이들을 버리고 오겠습니다. 자, 다시.
다시 왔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죠.
맞습니다.
전, 전 지금 꽂았어요.
쓰리.
아직입니다. 아직.
빨리 해요!
됐습니다.
쓰리, 투, 원, go, shoot!
고!
아, 처음!
제가 이겼어! 네, 제가 이겼어요! 아니, 시청자가 안 보여.
처음에 너무 쉽, 빠르게 했네요.
아, 이거는 무승부라고 보면 되죠?
네.
그냥 다시 하겠습니다.
무승부입니다.
이거는 처음부터 튀어나가면은 무승부로 결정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근데 왜 화면에?
팽이가 안 당겨요.
팽이 안 당겨?
이렇게 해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해도 보입니다.
보여요, 여기서.
아니, 이게 팽이가 안 보여요. 시청자가 어떻게 알아요? 이건 불확실해요.
아, 일단 해요.
하나, 둘, 셋.
쓰리, 둘, 셋.
어, 일단 한 명 나갔고요. 에스칼리버 나갔습니다.
아이, 안 되네. 어디냐, 각도가. 여기다.
되고 있어요.
힘들다.
아, 무승부.
아, 무승부.
무승부. 제 메인은 거의 무승부의 신급이에요.
무승부의 신이요?
네, 얘는 무조건 흡수해가지고.
자, 진 사람이 저 카메라 들고 그냥 하는 겁니다.
왜요?
아니, 시청자들이 안 보이잖아요.
네.
반칙입니까? 자, 갑시다.
쓰리, 투, 원, go.
제발, 제발, 시청자님! 와! 세 명 다. 어디야, 각도가.
팽팽하고요.
네, 이 베이 누구입니까?
저요.
제가 일 등 했습니다.
자,
자, 어떻게 됐는지 지금.
당신이 이거 찍어야 돼요!
지금 망했습니다.
에. 한 턴은 제가 하고 찍겠습니다.
네.
일단 다 돌리고 하겠습니다.
근데 당신이 일 등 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예요, 지금. 근데
쭈꾸리 그랬네요.
지금 이 두 분은 안 보이죠?
아, 잠깐.
왠지 모르겠어요.
좀 비키세요. 좀 가운데 가서 해요.
손만 보여요.
아니, 너, 너, 너 비켜.
손만 보이네요. 어, 버스트 피니시! 말이 되니?
아, 진짜 이게.
꽂을 때? 아.
야.
아니, 휴전이잖아.
그렇다고 이렇게 장난치면 안 되지.
야, 지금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휴전.
지금 시청자들은 싸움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이것 좀. 잠깐, 이거 고장났나?
아, 이게 빠졌나봐요.
자, 고장난 것 같고요.
빠졌는데요?
안 빠졌어.
자, 고장났고요.
이거 실이, 실이 빠지면 고장난 거예요.
아니야. 네, 일단 하죠.
자, 일단 합시다.
쓰리, 투, 원, go!
쓰리, 원, go! 자, 튕겨 나갔고요. 이것도 내가 어떻게 잡냐? 보이냐?
어!
아.
조준범님이 이겼습니다.
아, 제가 이겼나요?
아.
네.
카메라 들고 있어서.
<laughs> 손 뭔데?
미안합니다. 못 보셨겠지만 미안합니다. 제 잘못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리고 친구들이 안 들고 제가 계속 듭니다. 어렵습니다.
이제 버스트 좀,
아, 네가 해야지. 네가 아까 졌잖아.
이제 버스트 좀 날 때가 됐는데, 누구?
자, 제가, 제가 버스트 시키겠습니다.
아, 저는 이도류랑 조준범 다 박살내버릴, 없애버릴 수 있어.
이제 이건 제 겁니다.
쓰리,
쓰리, 투, 원, go!
쓰리, 투, 원, go! 자, 나갔고요.
X 날렸고요.
제가. 어떻게 잘 보고 계시죠?
왠지 제가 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뭐죠?
저는 이길 것 같은데요.
제가 이길 것 같기도?
어, 어, 이, 이거 어떻게, 잠깐만요.
무승부.
제게 돌고 있어요.
아, 아니, 나가면 끝입니다.
이건 나가면은 안 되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시청자 여러분들?
나가면 끝입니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 판단합니까?
무, 이번엔 무승, 이번엔, 이번엔 무승부 인정?
나가면 끝이야. 나가면 끝이야.
어! 오케이, 무승부. 그러니까 내가, 내가 판단하기엔 이건 무승부야. 야, 여기에서 진 사람이 저거 계속 카메라 들고 있어야 돼.
근데
한번 슛하고요.
다음에
야, 지면 그냥 들고 있어야 돼요.
일단
이번 판에서 계속 들고, 지면 계속 들고 있어야 돼요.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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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중요합니다, 이거. 나가면 죽는습니다.
왜 죽어?
나가면 계속 들고 있어야 됩니다.
미쳤어!
욕 쓰지 마세요.
욕쓰잖아요. 삐, 삐. 이상한 사람. 경찰서. 아니다.
삐.
학교 폭력. 신고.
일단 쓰리.
아, no, no. 나 이거 안 꽂아.
빨리 빨리
안 꽂아줘. 이게 안 꽂아줘. 이거 말이 됩니까?
빼!
빼. 빼도 안 돼.
내가 해줘? 내가 해줄게. 네, 내가 천하 장사잖아.
잠깐 멈췄다 다시 할게요.
입니다.
결국 이 초!
일 초 만에 뺐습니다.
이 초 만에 뺐습니다.
자, 이제 다시 게임을 시작해볼까.
쓰리, 투, 원, go!
자, 게임을 시작해.
안 됐어.
제가 일 등 했어요.
아니죠? 안 됐잖아요. 안 됐잖아요.
야.
아, 이게 두 개 중에 하나 꽂아야 돼요.
인거 알.
이거 알, 알이라서.
알아, 아리야, 아리야, 아리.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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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아리라.
어, 야, 알이 좋아해.
아리야, 그 아리, 아리, 동동.
아리가 뭐야?
아니다.
오, 아니, 우리만 있어.
덥다.
아, 김아리?
아, 맞아.
김아리?
어, 김아리.
걔 수영 다녀. 나랑 같이 수영 다녀.
야, 일단 팔, 쓰리, 투, 원, go!
갑자기, 갑자기 막 생활 이야기를 막 하고. 갑자기 막 생활 이야기를 하고 다시 합니다.
이번에도 지면 계속 들고 있어야 됩니다.
자, 자, 누가 이겼어요?
얘, 이도경님이 진 거 같은데요?
아니죠? 무승부죠?
아니, 제가,
아니죠!
무승부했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한 바퀴는 더 돌았어요.
제가, 아니, 제가,
무승부예요.
아니에요.
무승부.
아니, 제가 이겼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럼 가위가위보로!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가위가위보로 정해요!
뭐래!
공평하게 가위가위보!
아니, 이게 내가 이겼지, 확실히.
제가 이겼어요.
아, 뭐래요?
한번 보세요.
가위가위보로 공평하게 정해요!
아니요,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다시, 다시, 이건 비디오 판독 없어요.
네.
이건 비디오 판독 없어요.
이건 되돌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건 비디오 판독 없어요. 다시 합시다.
그냥 올리는 사람 때문에
쓰리, 투, 원, go.
안녕하세요. 바로 카메라, 카메라 들어!
일단 조준범님이 나갔습니다. 조준범님이 들어야죠, 이제.
이제 조준범님이 계속 들어야 되죠?
야, 이거나 찍어.
이제 계속 조준범님이 들어야 되죠?
아, 허리야. 팽이 찍다가 허리 나가.
어, 제가 이겼죠?
네.
이거 인정하죠?
네.
자, 이거 팽이 좀 바꾸면 안 될까요? 다시 뽑읍시다.
근데요, 조준범님이 먼저 나갔으니까 조준범, 조준범님이
자, 이거 다시 팽이 고릅시다.
조준범님이 카메라를 들게 되었습니다.
아, 제발 다시, 다시.
안 돼요.
이제 다시 다시
왜요?
이거 다시 그거 팽이 바꾸자.
이제 팽이 바꿔요. 바꿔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바꾸요?
바꿔요.
아니에요.
네, 그냥 가죠 그럼.
자, 엔지, 엔지, 엔지예요, 이거.
아, 이게 무슨 엔지야?
이거 엔지 할 거예요. 안, 안 당길 거예요.
싫어요? 응, 안 돼.
꼭 복수할 겁니다.
제 채널이니, 제 채널이니까 제일 마음대로지?
어, 그거는 좀.
이제,
이걸로 이기겠습니다.
이제 두 판만 더 하고 끝냅시다.
근데 이게 이게 안 좋긴 해요. 이거 튕겨서 핑 저 나간 적 있거든요.
일단 해요.
이제 그렇게 점프 잘 되진 않아요.
쓰리, 투, 원, go.
자, 튕겨 나갔고요. 자, 포인트.
어, 제가 제가 이겼습니다.
보지도 못해, 못했겠지만 어쨌든 제가 박살이 났어요.
<laughs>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얘 완전 사기캐야.
왜요? 제가 이겼잖아요.
아이, 사기.
왜요? 인정합니까?
인정하는데 완전 사기캐라고요.
근데 좀 제가 저, 저만 진검이네.
네.
그래, 네가 불공평해.
맞아, 불공평해. 이것만 최신 배운이잖아요.
다 일 점 주겠습니다. 다 일 점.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잠깐만요. 이거 저 이거 위에 좀 바꾸면 안 돼요?
인정하세요, 그러면? 네.
저 이거 조그만 걸로 바꾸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나쁘네요.
<laughs>
리얼리.
예.
빨리 시작합시다.
진, 이번에 진 사람, 입에 이제 막판 하는데 진 사람이 개인기 보이기.
조.
오케이.
내가 춤출게.
이제 막.
내가 할게.
안 돼요.
안 돼요.
그래, 네가 찍을 준비해.
쓰리, 투, 원, 고!
무조건 져. 내가 졌잖아.
에, 근데 두 명에서, 두 명.
두 명이서.
두 명에서.
나 여기에서 지는 사람 끝입니다.
아니요, 저는 개인기 할 자신 있습니다.
여기서 무승부 나오면 무승부.
무승부!
제가 제가 졌네요.
그럼 얘 혼자.
저도 하겠습니다.
왜요?
저 개인기 하고 싶었거든요.
네, 하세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손, 손. 오케이, 밑으로.
뭐임?
손. 오케이, 모임.
밑으로!
<laughs> 비, 비, 안 돼, 안 돼, 안 되나요?
안 돼, 안 돼.
이거 어떻게 됐나요?
이번엔 저 차례입니다.
개꿀잼. 잠깐만요.
저 개인기 나갑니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고추 차버리기 전에. 아, 고자 되기 전에. 어, 사마귀 같은 사나운.
사마귀 개인기인데 이거 원래?
실화냐? 일단 오늘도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너가 알림 설정해!
알림 설정.
끙끙 눌러주시고요. 안녕!
이렇게 끝나자니까 원래.
안녕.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었다.
야, 힘들다.
<laughs> 그러게.
와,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걸 꼬이면 어떻게 될까?
그러게.
왜 이렇게 힘들어 근데?
야, 이거 부서질 것 같아.
<laughs> 그러게.
왜 이렇게 힘들게 해?
풀다가 부서질 것 같은.
야, 근데 생각보다 힘들어, 이거.
이 방, 야, 방송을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어?
그러게. 어?
네가 만든 거잖아.
재미도.
희한하네.
네가 만든 거잖아.
어? 그러네.
아니, 저 좀 찍어주세요.
저도 안 지키고 있는데?
라고 했지?
아, 어, 나도 했어.
나도 안 지키고 있다.
야, 이거.